죽은 곳에 묘비가 생깁니다. 리스폰을 하면 라는 게 생기는데요.
Gravestone Finder.
이걸로 묘비의 위치를 찾아서 파괴하면 아이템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차원에 상관없이 죽은 곳에 생기니까 이제 아이템이 증발할 일도 없죠. 심지어 마켓플레이스에서 무료로 다운로드를 할 수 있다는 거. 베드락 유저라면 한번 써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인크래프트에는 도파민 자극제 TNT가 있는데요. 그런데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다양한 TNT가 추가되는 모드가 있습니다. 던지는 TNT부터 터지면 용암이 생기는 TNT도 있고 mirror ball TNT도 있습니다. 터지진 않지만 신나죠? 그리고 블랙홀 TNT도 있습니다. 다가가면 3초 컷나요. 여기 크기부터 남다른 TNT는 마을 하나를 날려버리고 터지면 힐이 되는 TNT 그리고 lucky block TNT 등등 다양한 TNT가 추가되는 모드인데 마켓플레이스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건축을 좋아하는데 가구가 없어서 아쉬우셨던 분 계시죠? 그게 바로 전데요. 이 모드를 사용하면 커튼이랑 책상부터 선반과 서랍까지 다양한 가구들이 추가됩니다. 같은 가구도 색깔별로 다양하게 있어서 집 꾸미기 아주 좋죠. 심지어 무료니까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구독자 3,000명 감사합니다. 집을 만들고 남게 되는 분, 이제는 분해하세요. 일반적으로 아이템을 조합하는 제작대와 달리 이 블럭 언크래프트로는 아이템을 다시 되돌릴 수 있는데요. 제작대나 모루, 화로부터 인챈트 테이블까지도 분해가 됩니다. 계단 블럭이나 반블럭, 그냥 제작할 수 있는 아이템은 전부 가능합니다. 마켓플레이스에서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으악, 살려줘. 여러가지 가구나 오브젝트들이 추가되는 모드인데 이 모드에 추가된 상자를 열려고 하면 mimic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Mimic 외에도 다양한 가구들이 있어서 저번에 소개드린 가구 모드랑 같이 쓰시면 건축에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마켓플레이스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독감자인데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마켓플레이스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모드인데 독감자로 갑옷도 만들고 검도 만들 수 있어요. 독감자 갑옷을 입으면 주변에 독 데미지를 주고 검은 네라검보다 강해집니다. 그리고 왜 있는진 몰라도 독감자로 만든 가구들도 있고요. 독감자랑 덩굴을 조합하면 타고 다닐 수 있는 무언가가 만들어지는데 속도랑 점프력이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만큼 빠릅니다. 그리고 독감자를 분해해서 던질 수도 있고 새로운 몹도 추가됩니다. 이걸로 야생을 해도 재밌겠는데요.